누가 바둑이를 훔쳐갔어. 그러니까 빨리 좀 와.
뭐라고?
너 누가 바둑이를?
바둑이를? 당장 날 소환해줘.
하! 헬로카봇! 헬로카봇 에이스! 차탄한테 간다. 차탄 아빠는 에이스가 사라져서 깜짝 놀란다.
내 차 어디 갔지?
그래서 자기가 경찰인데
경찰은
핸드폰으로 자기 경찰인데 자기 다른 사람한테 자기가 경찰이라고 하고 안 하고 웃긴다고 하고 그리고 다시 경찰이 온다. 경찰서죠. 네, 도망갔어요.
아니 그럼
네, 지금 제가 집안로 도망갔겠슈. 촬영사님인 걸 알고 똑바로 알아서 촬영사님 도둑 맞으셨다고요? 제가 사장님을 하고 야야야 하는데 그냥 가버립니다.
완전 대망.
신 차탄이 에이스를 소환한 건 지금 에이스를 찾으러 가자!
이 근처엔 없는 것 같아.
범인은 없고 에이스랑 차탄은 강아지 도둑단을 찾아 바둑이를 구해야 한다. 성공하기 바랍니다.
파란 트럭.
파란 트럭입니다. 에이스 드론 발사! 여기는 없다. 삐삐삐. 저기는 있다. 야, 여기 찾았다. 삐삐삐. 바둑이다. 빨리 구하러 가자. 파란 트럭이다. 삐삐삐.
전속력으로 추격!
전선으로 추격! 걱정마. 카봇 에이스 transformation! 자동차 먼저 변신! 아, 네.
마침 얼렁문이 강아지가 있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
에이스다! 차탄이다! 버블!
근데 저 녀석이 왜 저러지?
걱정 마. 내가 조용히 시킬게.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럽다, 엄마! 어지럽다! 그만둬라! 와, 재밌다. 어, 경찰이네! 옆 계단으로 빠져! 어, 상처가 출렁출렁! 아, 위험해! 어, 운전대가 뽑혀지네요. 으아! 위험하다! 강아지 도둑단이 위험하다! 체크!
쾅! 드럼통에 박았습니다. 강아지 도둑단에 모르는 순간 얼룩무늬 강아지 바둑이는 탈출했다. 그리고 공사장 옥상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위험하게 공사장에는 차탄이 없었기 때문에 좀 위험하다. 그 다음 차탄이 와서 에이스랑 같이 구한다. 그러면 집으로 가는 성공. 일단 강아지 도둑단은 바둑이 찾으러 공사장으로 온 차탄과 에이스.
이 근처에 있을 거야.
이 근처에 있을 거야. 바둑아라가 라고 불러본다. 공사장 위에는 바둑이가 있다. 근데 떨어지면 위험하다.
너 왜 거기 있어?
너 왜 거기 있어? 하고 물어본다. 바둑이가 이때 위험한 순간이었다. 바둑이가 위험해서 에이스 좋아줘 하는데 transformation 한다. 알았어. 내 카봇 에이스 transformation! 강한 도둑단 받아라! 부스터! 구해캐그물이다!
바둑아,
이제 괜찮아. 어디 까불어? 받아라! 아, 아프다. 어디서 까불어? 포크레인 받아라! 가슴이 나를 쓰러뜨리잖아. 받아라! 이 도둑아! 와, 어지러워. 조심해! 오! 떨어진다! 와! 안 되겠다! 로켓버스터! 퓨! 어디 와? 다시 공격한다!
에이스, 괜찮아?
이 정도쯤이야. 바둑이 데리고 빨리 피해.
감사해. 진정한 힘을 보여주겠다! 에이스! Top attack! 받아라! 평평! 와, 안 돼! 나도 바퀴, 내 불도저 바퀴가 안 돼! 공사장 지나쳐서 위험하다! 왜 이래? 아, 네. 아, 에이스 살려줘! 차탄 위험하다! 차탄을 구해! 차탄이 구하는 게 먼저고, 다음에 바둑이! 안 돼! 바둑이가 떨어진다! 구해! 로켓부스터 터보! 빨리 구했다! 고마워. 이 정도쯤이야.